짜자잔 짜자잔. 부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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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오류 같은 거 하나 발견했습니다. 예, 부채 오류 같은 거 하나 발견했는데, 근데 이게 제가 하는 방법을 약간 아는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니 하는 방법을 아는 것 같긴 한데 잘 안 나가요. 자, 이거 보시다 보면 특이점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부채질하는 거 보면은 요번에 또 안 나간다 또 막. 자자자자, 좋아 좋아 좋아. 가보자. 요거를 좌클릭 개난사. 그렇지, 이거야. 싸닥션 신공. 오케이? 좌클릭 개난사. 그렇지, 싸닥션 신공. 좀비한테 한번 갈궈봅시다 여러분들. 자, 싸닥션 신공. 아, 이거를 있잖아요 여러분들, 좌클릭을 하고 있잖아. 찍고 개난사해. 근데 이게 뭔가 조금 뭔가 조금 타이밍이 안 맞, 타이밍이 애매하다 해야 되나? 너 한번 맞아봐라. 이거 한 대 맞아봐. 이거 느낌 어떤지 맞아봐. 봐봐 님들아, 이거야. 이 맛이야. 아, 이번에 잘 안 나가네. 붕 뜨는 거 맞죠? 붕 뜨는 거 맞죠? 이거 죽으면 죽으면 간이로 해봐. 아까 봤어? 로켓 점프 하는 거 봤어요 님들아? 이게 좌클릭을 하고 좌우, 좌우 난사. 오케이? 좌클릭을 한번 찍은 다음에 좌우 난사. 근데 이게 타이밍이 조금 애매해. 어느 타이밍인지 모르겠는데, 아, 애매하단 말이야. 날려가봐라. 아, 애매해 애매해. 아, 이거 성공, 이거를 완벽한 타이밍만 하면 대박, 대박이겠는데. 어, 봤죠? 아까 봤죠? 아, 또 안 나가냐? 빵 빵 빵. 어, 이거지. 나 감 잡았어. 아, 또 안 나가. 간이로 바꿔오라고. 간이로 한번 바꿔볼게요. 붕 뜨는 것보다 나, 근데 그거죠. 그냥 빨리 친, 빨리 치자는 거죠. 싸닥션. 이게 그, 그게 있으니까, delay가 있으니까. 어, 왜 갑자기 안 나오냐? 이게 타이밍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싸닥션. 앙기머리. 아, 이게 간이가 그 님들아 봐봐. 간이가 이렇게 뜬다니까? 이거를 봐봐. 가다가 이거 타이밍만 알면은, 와, 이거 타이밍만 알면은 진짜 밥도둑인데? 제가 지금 키보드 소-, 마우스, 마우스 소리 잘, 잘 들어봐요 님들아. 봐봐, 지금 개난사를 하는데, 아, 어, 그렇지. 뜨는 거 봐, 뜨는 거 봐. 진짜 아파트 높이야. 아파트 밑으로 와봐. 와, 진짜 대박인데 이거? 아, 이게 아니 사기성은 별 둘째치고, 아, 이게 타격감이 지려요 진짜. 이거 진짜 손맛이, 아, 손맛이 지려 님들아. 잠깐만. 어? 아! 어! 감 잡은 것 같아.
잠깐만요. 어! 감 잡았어! 이거! 님들아! 이거야! 봐봐. 좌클릭을 하고 떨어질 타이밍에 따닥 누른 거예요. 그러니까 부채를 한번 때리잖아요. 첫 타를. 첫 타 때리고 두 번째 찌를 타이밍에 따닥! 두 번째 찌를 타이밍에. 야, 부채야 말 좀 들어봐. 그렇지! 그렇지! 부채야 말 좀 들어봐. 이거 타이밍만 좀 외우면은, 와, 이 타이밍만 알면은, 와, <laughs> 낙사 보소? 이게 타이밍만 외우면 있잖아요. 부채 가지고 공방 농락 가능할 것 같아. 알겠어. 아파트 밑에를 해볼게요. 와, 너무 재밌는데? 와! 아, 이게 또 맞아, 이게. 어! 어, 뭐야! 알 것 같아. 나 알 것 같아. 빨리 와. 어? 되다가, 나가다 안 나가다 한다, 이게. 손가락 너무 아픈데? 와. 너무 답답하다. 다 나가다 안 나가다 하니까. 자. 이게 크로우 마냥 타이밍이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크로우 마냥 타이밍이 존재해요. 오케이? 크로우 마냥 타이밍이 있습니다. 봐! 봐봐! 타이밍, 뭐, 뭔가 알 것 같아. 봐봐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빵, 빠방, 봐봐. 봐봐요. 이게 타이밍이, 자, 좌클릭만 이렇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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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렇게 들 때 있죠? 들 때 우클릭, 좌클릭 해야 돼. 들 때. 봐봐. 들 때, 저, 어, 맞아. 이거야. 크로우처럼 타이밍이다, 이게. 자, 터득했어. 잠깐만. 아, 왜 또 안 되냐, 야. 그렇지. 그렇지. 들 때, 그 딱 들 때 있죠? 그러니까 내려 찍을 때 좌클릭, 우클릭, 좌클릭. 자, 다시 내려 찍을 때 좌클릭, 우클릭, 좌클릭. 아, 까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제 마이크 들리셨죠? 어, 이, 이 상태로. 다시. 그러니까 딱 이거 딱 들어 올릴 때 우클릭, 좌클릭. 오케이? 이거지. 공방 가서 한번 써볼까, 이걸? 와, 진짜 미쳤다. 이거지. 이 조합이지. 이거지. 야, 이거를, 아, 나 이거 본캐 뽑고 싶다. 어떡해, 이거. 와, 이거.
저 타이밍 외웠습니다. 마스터했습니다. 타이밍 외웠어요. 님들아, 타이밍 외웠어. 타이밍 외웠어. 게임 끝났습니다. 공방 가겠습니다. 타이밍 외웠어요. 와, 타이밍 외웠어. 타이밍 외웠어. 와, 진짜 너무 재밌다 이거. 아, 타격감, 타격감이 진짜 이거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 말로 설명할 수가 없다니까 진짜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튀다가 있죠. 이렇게 튀다가 <laughs> 와. 공방 가자. 공방 가자. 리얼이다 이거는.